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was와 were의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was부터 살펴보면 의미는 was는 be동사에 속하고요. 그리고 am과 is라는 be동사의 과거형이 되겠습니다. 형태를 보시면 I was에 쓰일 수 있고요. 나는, 그 다음에 he was, 그는 에 쓰일 수 있고요. She was, 주어가 그녀는 일 때 쓰일 수 있고요. It was, 그것은 일 때 쓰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용법을 정리해 보면 용법을 보시면 1인칭과 3인칭의 단수에 쓰일 수 있는 be동사가 바로 was가 되겠습니다. 뜻은 물론 과거이기 때문에 무엇 무엇이었다, 무엇 무엇이다가 아니라 무엇 무엇이었다, 그리고 어디 어디에 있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을 보시면 Tom was a teacher. 이때 주어를 보면 탐이 주어인데요. 탐은 3인칭 단수 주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was를 쓸 수가 있고요. Tom was a teacher. 탐은 was 이었다, a teacher, 선생님이었다. 탐은 과거에 선생님이었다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두 번째 문장을 보시면 he was, 이때 주어 he도 3인칭 단수가 되겠고요. 그래서 was를 쓸 수가 있습니다. He was, 그는 was, 이번에는 이었다가 아니라 있었다가 되고요. He was in the room, 그는 방 안에 있었다. 그는 방에 있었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을 역시 또 보시면 I was, 이때 주어는 I, I는 1인칭 단수 주어가 되겠고요. 그래서 1인칭 단수 주어에 was를 쓸 수가 있습니다. Tired, 피곤한이라는 그러한 의미고요. Yesterday, 어제. 그래서 I was tired, 나는 피곤했었다. Yesterday, 어제. 나는 어제 피곤했었다라는 과거의 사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예문을 보시면 she was, 주어가 she인데요. 이때 she는 주어 she는 3인칭 단수 그 주어고요. 여자를 나타냅니다. She, 그래서 she 다음에는 was를 쓸 수 있고요. She was happy. 그녀는 행복했었다 라는 역시 과거의 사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을 더 보시면 It was sunny. It이라는 주어에도 was를 쓸 수 있고요. Sunny는 날씨가 화창한, 맑은 이러한 의미이고요. Yesterday, 어제. 그래서 it 하면 날씨를 나타내는 주어가 되겠습니다. 해석은 하지 않고요. It was sunny yesterday. 어제는 날씨가 화창했었다. 어제는 화창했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활용 문장을 보시면 My cat was sick. 주어가 my cat, 나의 고양이, 내 고양이. 그런데 내 고양이, 나의 고양이라고 해서 1인칭이 아니고요. 인칭으로 봤을 때 3인칭입니다. My cat, your cat 다 모두 3인칭으로 주어를 봐야 되고요. 그래서 my cat은 주어가 3인칭 단수로 봐야 되고요. 그래서 be동사 was를 쓸 수가 있습니다. My cat, 나의 고양이, 내 고양이가 was sick, 아팠었다. 이때 sick 하면 아픈이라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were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Were는 의미가 was처럼 역시 be동사이면서 was는 am과 is의 과거형이지만 were는 be동사 are의 과거형입니다. 형태를 보시면 we were, we, 우리는 이라는 주어에 쓰일 수 있고요. You were, 너는 주어가 너는 또는 너희는에 쓰일 수 있고요. They were, 그들은 또는 그녀들은 또는 그것들은 이렇게 they의 주어가 they일 때 were를 쓸 수가 있습니다. 용법을 정리하면 그래서 2인칭, 즉 you, 2인칭 단수 복수의 were가 쓰일 수 있고요. 1인칭, 3인칭의 복수, 즉 1인칭 복수 we, 3인칭 복수 they에 쓰일 수 있는 be동사가 바로 were가 되겠습니다. 뜻은 was처럼 무엇 무엇이었다, 어디 어디에 있었다 라고 동일합니다. 활용 문장을 보시면 더 자세하게 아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활용 문장을 보시면 we, 우리는, 이 we라는 주어가 바로 인칭을 따지자면 1인칭 복수가 되겠습니다. We, 우리는 were, 이었다, students, 학생들이었다. We were students, 우리는 학생들이었다, 학생이었다. Last year, last는 지난, year, 연도, 즉 last year 하면 작년이 되겠습니다. We were students last year, 우리는 작년에 학생이었다. 즉 작년에 학생이었다는 과거의 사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두 번째 활용 문장을 보시면 you, 너희는 2인칭 복수가 되겠고요. 주어가 그래서 were를 쓸 수가 있습니다. You were lucky. Lucky는 운이 좋은이라는 그러한 의미고요. Then 하면 그때라는 과거의 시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You were lucky then. 너희는 그때, then 그때, lucky 운이 좋았었다. 좋았었다. 과거의 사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을 더 보시면 many people, 많은 사람들, 주어는 많은 사람들, 3인칭 복수가 되겠고요. 그래서 be동사 were를 쓸 수가 있습니다. In the park, 공원 안에, 공원에 라는 의미고요. 그래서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이 were 있었다. 어디에? In the park, 공원에 있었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활용 문장을 보시면 they, 그들은, 주어가 they인데요. They도 역시 many people처럼 3인칭 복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be동사 were를 쓸 수가 있고요. Kind 하면 친절한, to me 나에게, 그래서 they were kind to me, 그들은 나에게 친절했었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